안녕하십니까. DTS 교육방송입니다. 오늘은 한국사 20강을 시행하겠습니다. 1. 다음에 해당하는 국가는 우리 민족 최초의 국가로 8조의 법을 운영함, 비파형 동공과 탁자식 고인돌로 문화 범위를 추정할 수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 청동기 문화를 바탕으로 했던 고조선이 정답입니다. 이 고조선은 청동기 문화를 바탕으로 썼던 우리나라의 최초의 국가였습니다. 2번 다음 삼국의 정치 제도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제가회의, 제가회의는 고구려의 회의고 하백회의, 신라의 회의죠. 정사함은 백제의 회의 제도입니다. 이 세 가지 제도의 공통점은 불교의 수용이다. 강력한 왕권의 성립이다. 3. 귀족회의 구성이다. 피지배층의 정치 참여다라고 했는데 정답은 귀족회의였습니다. 귀족회의를 통하여 정사를 정하는 삼국의 정치 제도였습니다. 3번 다음 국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 698년에 대조영이 세운 국가이다. 중국으로부터 해동성국이라고 불렸다. 왕자 대광현은 수많은 유민을 이끌고 고려로 망명하였다. 어느 나라에 대한 설명인가 했는데요. 이 나라는 바로 발해였죠. 자, 1번 고구려를 계승하였다. 당의 제도와 문물을 수용하였다. 골품제를 통해 일상생활까지 규제하였다. 4번 인한, 대흥 등의 독자적인 연호를 사용하였다. 정답은 골품제. 자, 이것은 신라의 제도였습니다. 정답은 3번. 4번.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지역은 고려시대 예성강 하구에 위치한 국제무역항이다.
아라비아 상인이 향료, 순 등을 가지고 와서 왕래하여 고려의 이름이 서방에 알려지게 되었다. 1. 벽란도, 2. 부산항, 3. 인천항, 4. 청해진 했는데요. 자, 고려시대의 국제적인 무역항이고 코리아라고 하는 이름이 서방에 알려지게 된 것은 국제적인 무역항이었던 벽란도였습니다. 5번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문화재는 몽골의 침략을 물리치려는 목적에서 제작되었다. 합천의 해인사에 보관되어 있다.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지정되어 있다. 자, 이 문화재는 어느 시대에 제작이 됐느냐면 고려시대 때 제작된 문화재입니다. 1. 팔만대장경, 2. 직지심체요절, 3. 무구정광대다라니경, 4. 상감청자인데요. 정답은 팔만대장경입니다. 6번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탐구활동으로 탐구 주제가 무엇인가 했습니다. 탐구의 내용은 무오사화, 기묘사화의 원인과 결과라고 하였습니다. 무오사화와 기묘사화는 조선 중기에 사화와 붕당 정치 때 나오는 내용이죠. 1번 원의 내정 간섭, 2. 무신 정권의 수립, 3. 훈구와 사림의 대립이다. 4. 묘청의 서경 천도 운동했는데요. 자, 정답은 3번 훈구와 사림의 대립이죠. 자, 훈구와 사림의 대립으로 사화가 일어나고 붕당 정치로 정치가 혼란했던 상황을 묻고 있습니다. 7번 조선시대 지방행정조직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향리는 수령의 행정실무를 보좌하였다. 2. 전국을 8도로 나누고 각 도에 관찰사를 파견하였다. 3. 수령은 지방의 행정, 사법, 군사권을 가지고 있었다. 4. 군현은 지방관이 파견되는 주현과 파견되지 않는 속현으로 나뉘었다라고 했는데 조선시대 상황이 아닌 것은 4번입니다. 4번은 이것은 어느 시대냐면 고려시대가 그러했었죠. 고려시대 때는 주현과 속현으로 나뉘어져 있었지만 조선시대에 와서는 속현이 없어지고 모든 것이 주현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8번 다음 설명하는 상인이 등장하는 배경은 조선 후기 공납제의 개편으로 국가에 필요한 물품을 조달하는 상인이었다. 대규모로 물품을 구매하여 상품 화폐 경제 발전을 촉진하였다. 자, 이 상인은 바로 공인을 설명하고 있는 거죠. 이 공인은 어떤 제도가 시행되고 난 다음에 나타났느냐 하는 건데요. 1. 대동법, 2. 균역법, 3. 영정법, 4. 금난전권 폐지. 정답은 대동법 시행으로 등장한 공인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9번 밑줄 친 서민문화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조선 후기 서민의 경제력이 향상되고 서당 교육이 확대되면서 서민층이 새로운 문화의 주체로 성장하였다. 이에 중인과 서민층이 널리 향유하는 서민 문화가 크게 발전하였다. 1번 향가, 2. 탈춤, 3. 판소리, 4. 한글 소설. 자, 조선 후기에 서민 문화가 아닌 것은 자, 1번의 향가가 되겠습니다. 10번 문제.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단체는 안창호, 양기탁 등이 비밀리에 조직하였다. 대성학교, 오산학교를 설립하여 인재를 양성하였다. 공화정을 추구하고 만주에 독립군 기지를 건설하였다. 자, 1번 신간회, 2번 신민회, 3번 보안회, 4번 독립협회 했는데요. 자, 정답은 신민회가 되겠습니다.
11번 문제. 다음 내용을 배경으로 일어난 사건은 일본이 명성황후를 시해하였다. 친일 내각이 단발령을 실시하였다. 자, 이 사건은 바로 을미사변입니다. 자, 을미사변으로 일어났던 사건, 병인양요, 갑오개혁, 을미의병, 대한제국에 수립했는데 을미사변과 단발령이 시행이 되자 을미의병이 일어나게 됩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12번 다음 내용에 해당하는 민족운동은 1920년 후반부터 농촌 계몽의 일환으로 언론기관이 중심이 되어 한글을 보급하였다. 조선일보는 문자 보급운동을, 동아일보는 분화로드 운동을 전개하였다. 자, 1번의 형평운동, 2번 국채보상운동, 3번 문맹퇴치운동, 4번 60만세 운동인데요. 자, 여기에서 정답은 문맹퇴치운동. 1920년 후반에 조선일보와 동아일보가 주체가 되어가지고 문맹퇴치운동으로 시행이 됐던 운동이죠. 13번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일제의 식민정책은 내선 일체를 강조하고 황국 신민 서사를 암송하게 하였다. 신사참배를 강요하고 일본식 성명을 강요하였다. 자, 이러한 내용은 일제 침략이 1930년 이후에 일제의 식민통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1930년 이후에 일제 식민통치 내용을 찾으시오 했는데요. 1번 회사령, 2번 문화통치, 3번 헌병경찰제, 4번 민족 말살통치 했는데요. 정답은 4번의 민족 말살통치가 되겠습니다.
자, 14번 다음 가상일기 내용에 해당하는 민족운동은 1929년 11월 아무 날이었다. 얼마 전 조선인 여학생을 희롱한 일본인 남학생들과 이를 말리던 조선인 남학생들 간의 싸움이 있었다. 경찰은 일본 학생들에게 유리하게 사건을 처리하자 분노한 조선 학생들이 시위를 벌였고 많은 학생들이 검거되었다. 검거된 학생들이 걱정스럽다라고 하였습니다. 자, 1번 3.1 운동, 2번 문맹퇴치운동, 3번 물산 장려운동, 4번 광주 학생 항일운동. 자, 정답은 1929년에 있었던 광주 학생운동입니다. 그래서 이 광주 학생운동으로 전국적으로 학생들의 시위가 일어나게 되었고 시민들도 여기에 가담하여 일제 항거하는 운동이 일어났었습니다. 15번 밑줄 친 내용에 맞는 것은 4.19 혁명으로 이승만 자유당 정권이 붕괴된 후 새 헌법에 따라 새로운 정부 형태가 만들어졌다. 자, 새로운 정부 형태란 어떤 형태인가 했는데 1번 내각 책임제, 2. 입헌 군주제, 3. 대통령 중심제, 4. 국무령 체제인데요. 자, 정답은 내각 책임제였습니다. 이승만 정부는 대통령 중심제였었어요. 대통령 중심제였고 4.19 혁명으로 이승만 정부가 무너지자 새로운 과도정부가 들어서면서 헌법을 개정을 하게 됩니다. 그 개정된 헌법에 따라서 내각 책임제 정부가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한국사 20강을 마치겠습니다.